헬로우 고스트. 가족이 주는 내면의 힘. 한 남자가 경찰서에 앉아 혼자 중얼거립니다. 사람들이 언제 많이들 죽는지 알아? 설날, 추석, 크리스마스. 외롭거든. 이런 날은 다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야. 고아로 자란 상만은 가족이 없습니다. 극심한 외로움 속에서 상만은 계속 자살을 시도하지만 번번이 실패로 끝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죽다 살아난 상만의 눈에 귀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도 아니고 넷이나 됩니다. 외로웠던 상만은 귀신들의 소원을 들어주면서 어느새 이들과 티격태격하며 가족처럼 살게 됩니다. 바다에 가서 수영하는 것이 소원인 아저씨 귀신을 따라 상만은 난생 처음 바다에 갑니다. 가족이 있으면 뭐가 좋냐고 묻는 상만에게 아저씨 귀신은 말합니다. 힘들 것 같아도 가족은 힘이 돼. 세상 사는 거 참 힘들거든. 가족 때문에 힘들 것 같지만 결국 힘이 되어주는 것도 그 사람들이야. 가족이라는 단어만큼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단어가 또 있을까요? 초등학생들이 꼽은 세상 끝까지 가져갈 소중한 단어. 가족. 여러분은 가족을 생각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고마움, 그리움, 사랑, 소중함, 아픔. 가족이라는 단어에는 온갖 복잡하고 애틋한 감정들이 켜켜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존재인가요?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 내 인생의 안부를 묻는 시간, 영화가 묻고 내가 답하는 영화인문학. 영화가 나에게 하는 질문들.